많은 사람들이 영어 공부를 시작하면서 일단 문법부터 손을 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법이라는 게 학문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하다 보니까 어, 굉장히 어렵고 또는 지루하게 느껴지기가 쉬운데요. 사실 정확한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정확한 언어를 구사하기 위해서는 이 문법이 꼭 필요하기는 합니다. 특히나 제이 외국어로서 영어를 배우는 외국인이라면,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이 문법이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죠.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문법이 정확한 영어를 만들게 도와주는 도구이기는 하지만 오히려 효과적인 학습을 방해하는 그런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 지금 이 문법 때문에 골치가 아프신 분이라면 오늘 영상이 꼭 필요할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문법 공부를 좀 나중에 해도 되는 이유, 문법 공부를 좀 미뤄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는 한국어와 완전히 문장 구조가 다르죠. 한국어로 나는 학교에 간다 라고 하면 영어로는 나는 간다 학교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영어 단어를 한국어 단어처럼, 한국어처럼 이렇게 나열을 해놓으면 알아듣기 어렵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걸 우리가 콩글리시라고 하죠. 그런데 제가 누누이 얘기해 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마디라도 내뱉으려고 하는 건 아주 바람직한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완전히 다른 문장 구조 때문에 우리는 문법을 공부하는데요. 이 문법이라는 건 말 그대로 문장을 이루는 법칙이라는 겁니다. 문장을 구성하는 법칙. 그런 거를 하나의 수학 공식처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대입하면 완전한 문장이 된다라고 만들어 놓은 게 이제 문법이죠. 일종의 언어 사용의 매뉴얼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문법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당연히 전체 그 언어를 다 풀어가지고 분석해서 이제 설명을 해놓으니까 어렵겠죠. 실제로는 원어민들도 깊이 문법을 파고 들어가면 헷갈린다고 해요. 제가 들은 이야기인데 한 친구가 이제 졸업 논문을 내려고 한 원어민 교수한테 그 영어 논문을 제출을 했는데 이 교수는 정관사 A를 the로 고치더랍니다. 그리고 그 다른 교수한테 그걸 줬더니 또 그 교수는 the를 A로 고쳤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이제 그 문법을 정확하게 하는 거는 원어민들도 헷갈린다는 건데, 그러니까 특히 초보자인 이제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문법을 파고들기보다는 그냥 아, 이렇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편안한 마음으로 영어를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어쩔 수 없이 학교에서 배울 때 또 우리가 시험을 위해서 영어를 배우다 보니까 우리는 문장을 해체하는 거에 너무 익숙해요. 우리는 그래서 어떤 문장을 딱 보면 이 문장을 이렇게 잘라서 이 문장은 어떤 거고 뭐고 이거 뭐고 뭐고 이렇게 분석하는 거에 너무 익숙하죠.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그렇게 배우는데 일단은 그런 문장 구조에 대한 분석보다는 아, 이 덩어리가 이 표현이 이런 뜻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사용이 되는구나 하는 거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도 기본적인 문법, I am, 다음에 you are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영어 문법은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문법을 필요는 하다고 했습니다. 다만 지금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자는 거죠. 그래서 영어 문법을 미뤄도 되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사진을 찍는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사진을 찍으려고 하면 일단 뭘 해야 될까요? 사진을 사, 사진기를, 사진기가 있어야 되겠죠. 사진기가 있고 그 사진기 가지고 촬영을 해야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영어를 하고 싶다면요, 영어를 말을 하고 싶다면 영어를 일단 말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사진을 찍고 싶다고 했는데 카메라를 사서 매뉴얼만 계속 보고 사진 촬영 교재만 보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사진을 잘 찍고 싶으면 다양한 환경에서 일단 사진을 찍어 봐야 됩니다. 밝은 데서, 뭐 어두운 데서, 뭐 넓은 데, 좁은 데서 다양한 환경에서 일단 찍어 봐야 사진의 실력이 느는 거죠. 그렇게 찍다 보니까 아, 왜 밝은 데서는 이렇게 밝게 나오지? 하얗게 나오지? 어두운 데서는 왜 이렇게 노이즈가 많이 나오지? 뭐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되면 그때그때 이제 매뉴얼을 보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되는 거죠. 근데 처음부터 그냥 너무 지식적으로만 받아들여 버리면 오히려 이 카메라 촬영에 좀 질려버리거나 또는 오히려 이해가 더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영어도 마찬가지로 일단 말을 해보려면 다양한 영어를 접해야 돼요. 처음부터 그냥 문법만 계속 공부한다고 해서 영어 실력이 느는 건 아닙니다. 매뉴얼만 보면 안 되듯이 여러분도 영어를 많이 읽고 많이 듣고 하면서 어, 이 영어는 뭔가 이상한데? 아, 이 영어는 이렇게 쓰는구나 라는 걸 하나씩 체득을 해야 그게 더 문법 공부보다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지금 당장 문법을 공부하기보다는 그 문법 공부에 상응하는 양의, 양이 되게 중요합니다. 문법 공부에 준하는 양에 그냥 다양한 영어를 접하라는 거예요. 다양한 환경에서 사진 촬영을 하라는 것처럼 여러분도 다양한 영어를 접해보는 겁니다. 만화책도 보시고 영화도 보시고 논문도 보시고 뭐 저도 그런 식으로 진짜 다양한 영어를 봤거든요. 여러분도 정말 많이 듣고 많이 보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영어를 체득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영어를 계속 보다 보면요, 어떤 패턴이 보일 거예요. 아, I 다음엔 am을 쓰는구나. They 다음에는 has가 아니라 they have를 쓰는구나. 이런 식으로 어떤 패턴이 보이고, 나중에 궁금증이 들어서 문법을 봤을 때에는 아, 그때 이런 이유에서 그렇게 사용이 됐구나 하고 더 빨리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문법 공부보다 더 많은 양의 영어를 접하시기 바랍니다.
전문성을 요하는 영어라든가 또는 정교한 글쓰기를 위해서는 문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아주 체계적으로 문법을 다져나갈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영상을 보셨으면 하는 분들은 다름이 아니라 영어를 진짜 한마디로 내가 해보고 싶다, 또는 영어를 해보려고 했는데 했는데 안 된다 하는 분들이 용기를 얻고 힘을 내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게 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영어를 막 문법부터 파지 마시고요. 일단은 많이 보세요. 문법 공부 한 시간 할 것보다 십 분짜리 유튜브 하나 보고 뭐 삼십 분짜리 드라마 하나 보는 게 여러분한테 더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영어를 더 빈번하게 접하시고 영어를 좀 더 의식하면서 그렇게 영어를 접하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영어 문법 공부를 당장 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더 영어를 더 쉽게 접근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영어 문법 공부를 좀 나중에 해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던 분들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구독을 해주시면 이런, 이런 내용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다음에 또 영상을 통해서 좋은 내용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영어 공, <clears throat> 문법 공부부터 시작하는 분들이 참 <clears throat> 근데 영어 공부를 너무 어렵게 느껴지니까 되레 그냥 되려.